자, 오늘은 삼각함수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지난 시간에 이제 호도법 뭐 이런 거 배웠는데 일반각. 자, 삼각함수란 무엇이냐? 이거 삼각함수. 삼각함수는 우리가 사인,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죠. 사인이라고 하는 거, 사인 세타, 뭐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얘를 삼각함수라고 하는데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 탄젠트 함수예요. 얘 정의를 알아야지. 얘는 뭐냐면 높이야, 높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보면 직각이, 직각삼각형에 생각했을 때 얘가 빗변이잖아. 높이에요. 사인의 정의가 뭐냐면 높이야, 사인. 내가 여기서 각을 바라봤을 때 높이야, 높이. 빗변분의 높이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럼 코사인은 뭐냐면 밑변이에요, 밑변. 우리가 이렇게 직각인 걸 바라봤을 때 빗변분의 밑변이 코사인. 탄젠트는 뭐냐? 탄젠트는 기울기입니다. 기울기. 밑변분의 높이가 되는 거예요. 여기 빗변이지? 밑변분의 높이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탄젠트. 기울기야, 탄젠트는. 코사인은 밑변이다. 어. 사인은 높이다. 우리가 단위원을 그려놓고 생각합시다. 단위원이라고 하는 게 뭐야? 반지름이 일인 원이야. 단위원을 그려놓고 생각했을 때, 어, 자, 반지름이 일이니까 요거를 우리가 요 길이를 x고 y라고 해보자. 그러면 사인은 뭐다? 사인, 요걸 세타라고 했을 때 사인 세타는 뭐냐면 높이라니까 y가 되는 거예요. 코사인 세타는 얼마가 된다? 밑변 x가 되는 거예요. 얼만큼 갔냐 이거지. 올라갔는데 올라갔는데 밑에서는 얼만큼 이동했느냐 이 소리예요. 높이는 얼마나 올라갔느냐, 실질적으로 높이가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걸 따지는 거예요. 탄젠트 세타는 기울기 x분의 y가 되는 거예요. 이게 삼각함수, 이걸 알면 돼. 그럼 우리가 여기서 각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부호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우리가 만약에 세타가 이런 쪽으로 갔다 이거야. 세타가. 그러면 여기가 x고 여기가 y가 되겠지. 역시 똑같은 뭐 좀 그림 좀 잘못 그려졌는데 생각해 봅시다. 여기를 다시 뭐 a하고 b라고 할까? 이게 세타예요. 음. 그러면 이 세타는 이 세타가 결국 같은 거라고 놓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럼 뭐냐면, 자, 그런 걸 저런 걸 떠나서 이게 세타라고 했을 때 사인은 뭐냐면 어쨌든 높이라 그랬어. 빗변분의 높이에요. 그러면 자, 이 높이, 이 높이 어때? 둘 다 플러스야. 그러니까 사인은 여기도 플러스고, 어, 사인 세타 플러스, 여기도 플러스야. 근데 만약에 세타가 여기까지 왔다 이거야.
이만큼. 그럼 높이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빗변, 빗변은 그냥 항상 플러스야. 이건 플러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런데 얘는 어때? 아래쪽으로 내려왔지? 그러니까 사인 세타가 영보다 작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야. 세타가 이만큼 왔다 하더라도 사, 사인 세타는 높이를 얘기하기 때문에 여기 얘기하는 거야. 여기. 이걸 세타라고 보고 높이 역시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사인은 어디서 플러스야? 일 사분면과 이 사분면에서는 플러스예요. 사인. 코사인 한번 봅시다. 코사인은 자, 일 사분면에서는 플러스야. 빗변분의 밑변. 근데 이 사분면에서는 빗변분의 밑변 어디로 왔니? 마이너스로 왔어. 그러니까 여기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여기도 뭐야? 빗변분의 밑변. 얘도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야. 근데 이쪽은 빗변분의 밑변. 역시 또 코사인은 플러스가 되는 거야. 여기도 코사인 세타가 플러스가 되는 거야. 탄젠트 한번 봅시다. 빗변분의, 아, 밑변분의 높이 플러스 플러스 탄젠트 플러스야. 얘는 밑변분의 높이, 높이는 플러스인데 밑변이 마이너스잖아. 여기서는 탄젠트가 마이너스야. 역시 밑변분의 노, 어, 얘는 뭐지? 밑변도 마이너스, 높이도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여기 탄젠트가 플러스가 되는 거야. 밑변분의 플러스인데 높이 마이너스야. 그지? 그래서 탄젠트는 뭐가 돼? 마이너스. 그래서 이걸 종합해보면 우리가 각 사분면에 따라 부호가 어떻게 결정되는지를 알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삼각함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all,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다 플러스예요. 여기는 사인만 플러스예요. 여기는 어, 탄젠트만 플러스예요. 여기는 코사인만 플러스예요. 요거 각각 사분면에 따라서 우리가 그 삼각함수의 부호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죠? 아. 그러니까 요 월, 요 원리를 알면 각 정의, 사인은 높이, 코사인은 밑변, 탄젠트는 기울기, 그걸 알면 우리가 단위원 안에서 부호가 왜 그렇게 결정되는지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삼각함수 그래프를 나중에 그리게 될 텐데 그래프를 이용해도 우리가 이, 이거를 확인할 수 있다. 자, 이건 뭐 여러분 쉽게 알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가지고 실질적인 값들을 찾는 훈련을 해봅시다. 자, 수식을 이용해서 풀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칠십 쪽, 칠십일 쪽 잘 읽어보시면 알 수 있어요. 예제 일 번 봅시다. 예제 일 번 보면서 선생님이 해줄 얘기가 있어요. 세타가 육분의 오 파이야. 그랬을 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 세타 다 구해보라는 얘기야.
그럼 육분의 오 파이면은 어때요? 어, 이분의 파이보다 커, 커진 거네. 우리가 단위원을 그려놓고 한번 생각해볼게. 육분의 오 파이다 그러면 얼마야? 음, 이분의 파이가 육분의 삼, 육분의 사, 육분의 오, 여기 육분의 파이. 이게 육분의 오 파이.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지금 값이 나온 건 없죠. 음. 탄젠트 구하는 거야. 그럼 얘가 이렇게 내린다고 쓰잖아? 그런데 이걸로 삼각형 못 그려요. 그래서 우리가 예각으로 만드는 거야. 얘 얼마니? 얘는 육분의 파이가 되겠지. 육분의 파이. 그러면 육분의 파이, x축에다가 수선을 내린 다음에 육분의 파이를 구한 다음에 부호만 살펴주면 되는 거야. 그럼 사인 육분의 오 파이라고, 사인 육분의 오 파이는 사인 육분의 파이라고 놓고 부호만 따져주면 되는 거야. 부호만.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니까 사인 여기 이 사분면 플러스라 그랬지? 어, 그러니까 예, 얘가 이분의 일이다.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코사인 육분의 오 파이는 코사인 육분의 파이하고 같은데 문제는 뭐다? 문제는 뭐다? 여기는 사인만 플러스였다. 그래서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와 같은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다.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자, 그러면은 얘는 탄젠트 육분의 오 파이는 탄젠트 육분의 파이와 같아요. 어. 근데 우리가 부호만 살펴주면 된다는 거야. 탄젠트 육분의 파이 같은데 빗변분은 얘 역시 마이너스잖아. 얘는 탄젠트 삼십 도 어떻게 된다? 어, 삼분의 루트 삼. 그런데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요 값을 먼저 구해놓고 부호를 따져. 얘가 몇 사분면인가를 따져서 어, 하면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수선의 발을 잡고 어, 정의를 내리면 되는 거야. 육분의 오 파이가 됐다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을 그려서 반드시 어디다? x축에다 수선의 발을 내려서 요 예각을 중심으로 한다. 그래서 똑같이 해주되 어, 이렇게 부호만 살려준다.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에 따라서 부호만 살려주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런 문제 지금 어, 부호 결정되는 거 칠십이 쪽에 선생님이 설명했어요. 이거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그거 어, 그림 정의, 사인의 정의, 코사인의 정의, 탄젠트의 정의로 우리가 부호까지 해결할 수 있었다라는 거 잘 정리를 해주시고 예제 이 번으로 봅시다. 예제 이 번. 그러면 사인 세타가 영보다 작고 코사인 세타가 영보다 크다. 이게 몇 사분면의 각이냐 이거예요. 그럼 우리가 알잖아. 자, 사인은 마이너스야. 여기는 모두가 플러스, 사인이 플러스, 코사인, 아, 탄젠트가 플러스, 코사인이 플러스야. 사인이 영보다 작은 데는 어디지? 사인이 영보다 작은 데는 삼 사분면과 사 사분면이야. 코사인이 영보다 큰 거는 어디야? 사 사분면 아니면 일 사분면이야. 그러니까 두 개가 겹쳐지는 부분은 바로 사 사분면이 되겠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요번 시간에는 뭐냐면 삼각함수의 정의, 사인은 높이, 코사인은 밑변, 탄젠트는 기울기, 이거 분명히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어, 이, 이 문제에서 알았듯이 몇 도가 주어지든지 몇 바퀴를 돌았든지 간에 결정되면 x축에다 수선을 내려서 예를 들어서 세타가 이만큼 왔다 이거야. 이렇게. 그럼 어떻게 하라고? 이게 세타인데 어떻게 삼각형을 그려? x축에다 수선을 내린 다음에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 삼각형을 가지고 사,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을 구한 다음에 몇 사분면이냐에 따라서 부호를 붙여주면 해결된다. 나중에 문제가 또 나오니까 문제를 가지고 해결합시다. 다음 시간에는 삼각함수를 가지고 삼각함수 사이의 어떤 관계, 상관관계하고 그 다음에 다항식으로 푸는 거, 그걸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각함수의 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